회오리 베이컨 김치 오므라이스가 맛있죠. 제가 생활 신조가 항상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고 영향력 있는 삶을 살자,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해왔는데, 직장 다닐 때도 최선을 다했더니 이제 마지막에 사표를 던지고 나왔을 때 외과 의사가 한 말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굉장히 오랫동안 현실적으로 이 간호사 일을 할 것처럼 생각했는데 되게 용기 있게 나가신 것 같다고. 그 정도로 현실에 굉장히 충실하고 열심히 했던 그런 간호사 생활이었는데, 저는 처음에 수술장에 근무를 발령을 받아서 이렇게 수술장에서 근무를 하는데, 수술 하나를 끝내기 위해서 그 준비하고 그리고 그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정말 그 집도의보다 더 저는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완벽하게 수술을 끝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는데, 여기 현장에 와서 음식 하나를 만들 때도 그 마인드 컨트롤 했고 최선을 다했던 것들이 이 음식으로 이렇게 완성되어 가는 것을 보고, 아, 이것을 먹는 고객님들을 굉장히 굉장히 행복하겠구나. 그리고 나는 정말 진심을 담아서 정성을 담아서 위생적이지 않은 그런 부분을 다 절제하고 그런 메뉴를 만들어서 고객님한테 드리는 그런 일들이 그전 수술실 간호사와 지금의 간호, 지금 현재 그 대표로서의 그런 모습들을 비교해보면 그 기본이 되어서 이렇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곽 대표님의 제가 기, 인상이 많이 남았던 부분의 하나가, 기관에 오시는 수강생들 대부분 저희 기관이 뭐 하는 곳이에요? 무슨 프로그램을 해요? 그 요리, 뭐 요리 프로그램도 있나요? 어, 커피 강좌 있나요? 여러 일반적인 질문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 같은, 봤을 때 첫 인상에 대한 생각이 거의 모든 수강생들이 비슷하다는 거였죠. 곽 대표님이 기억에 남는 게 처음 저희 기관에 방문을 해가지고 성북 오십 퍼센트의 미션이 어떻게 돼요? 그리고 미션에 대한 비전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이런 분도 계시구나. 예, 그 많은 수강생 선생님들이 저희 기관 삼 년 동안 방문하시고 또 교육도 많이 받아보셨는데 그 누구도 왜 한 번 정도는 그 질문을 안 물어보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또 그 순간 들더라고요. 미션이라는 게 이 기관이 존재하는 이유고 이 존재의 이유를 위해서 저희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참여한다는 거기도 한데, 대표님은 미션과 비전을 물어보셨다는 거는 개인의 삶도 미션과 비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궂은 일이든 좋은 일이든 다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그 감사하고, 하는 일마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좋은 결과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병원 생활을 하면서 제가 배운 게 뭐냐면 참 건강에 대해서 고민하고 힘든 그런 환자들이 되게 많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힘든 그런 사람들이 참 많구나 주변에. 그렇지만 병원의 문이, 문턱이 너무 높아가지고 오지 못하는 그런 주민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사업장을 하면서 아, 그 문턱이 여기는 건강한 사람도 다 드나드는 그런 문턱이고, 그리고 아픈 사람들도 드나드는 그런, 그런 지역 주민들이 다 올 수 있는 공간, 사랑방 같은 그런 공간을 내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그분들한테 도와주고 싶은 그런 루트를 그냥 음식만 제공해서 그냥 이 사람들 도와준다? 이런, 이런 거보다는 제가 수술장 근무뿐만 아니라 호스피스 병동에서 이제 일을 했거든요. 호스피스 병동에 있는 그 암 환자들 같은 경우는 그냥 혼자서 그냥 집에서 그냥 시한부 인생을 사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 그분들한테 내가 만든 음식을 그냥 따뜻하게 만들어서 그냥 제공해주고 싶다 이런 그런 소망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환자를 만나기도 힘들고, 그렇지만 공공기관에서 이미 다 하고 있고, 근데 그런 걸 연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분들한테 그래도 끼니라는 게 있잖아요. 하루 세 끼를 먹는데 그 끼니 때 제가 한두 명의 환자라도 내가 만나서 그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아니면 다 안치될 때까지 치료가 다 될 때까지는 제가 그런 일들을 하고 싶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 성북 오십 플러스 같은 경우도 이런 일들을 하고 있어서 아, 제가 정말 이런 일들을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기관이 있어야만 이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뜻 같이 이제 가게 됐거든요.